삼위일체가 뭔가요? 정말 어려운 개념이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삼위일체는 한 분 하나님이 세 분으로 존재하신다는 뜻이에요. 성부 하나님, 성자 예수님, 성령 하나님이 각각 다르지만 본질적으로는 한 분이세요. 쉬운 예로 설명하면 물이 얼음, 물, 수증기로 존재하지만 모두 에이치이오인 것처럼요. 또는 한 사람이 아버지, 아들, 남편 역할을 하지만 같은 사람인 것처럼요. 성부는 창조하시고 계획하세요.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이루셨어요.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세요. 역할은 다르지만 한 분 하나님이세요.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셨어요. 세 분의 이름이지만 이름들이 아니라 이름이라고 단수로 표현하셨죠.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어요. 우리의 한계를 넘어선 하나님의 신비니까요. 하지만 믿을 수는 있어요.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